할아버지는 금세 꾸러미를 척척 만들었어.
아흔에 여덟이요, 아흔에 아홉이요. 에고고, 내 알은 아흔에 아홉 개요.
할머니가 99개라고 말하는 순간 할아버지도 알을 다 세었어.
나는 10개짜리 꾸러미가 10개라오.
10개짜리 꾸러미가 10개면 할아버지 알은 100개라는 말인데 할머니 알은 99개니까 할머니가 진 거잖아. 그런데 할머니가 가만 보니 뭔가 이상해.
열에 10개라고? 저 영감이 100개를 셀 줄 모르나 보네.
할머니는 시치미를 딱 뗐어.
내 알은 아흔에 아홉 개, 그 집 알은 10개짜리 꾸러미가 10개. 그럼 내가 훨씬 많.